국민혁명당에 좀 합당해야 국민이 이깁니다. 민심이 충실이고요. 근데 아무도 안 계세요. 저는 그 방송을 듣고 나왔어요.
알겠습니다. 예. 어디, 어디 방송입니까?
제가 유튜브죠. 그, 그래서 한 분도 안 계시니까 저는 오일팔 그 위문금 뭐 당시 십억 원도 안 받으시고 정말 존경합니다. 근데 장기표 선생님은 일반한테 도를 알리셔가지고 연합을 하셔야 돼요. 저 우리 저 애국당 사 년 동안 고생했고요. 국민혁명당도 고생했고 또 문재인 간첩이라고 공산주의자라는 자유포럼 그거를 어울리셔야 합당해.
제가 다, 제가 상당히 알죠.
네?
제가 많이 알고 있어요.
네, 그 하여튼 저는
아유, 이제 고맙습니다.
제가 난생 처음 지하철에서 이렇게 써왔습니다.
예.
나라를 구해 주십시오.
예.
장기표 선생님.
예, 제가 그렇게.
그래서 이거
아이고, 좀 쉬십시오. 아이고.
제가 그 달력을 찾아가지고요, 그냥 써왔어요.
예. 예, 고맙습니다.
이거 좀 비춰주세요.
예.
근데 유튜브를 보니까 아무도 안 나오고
예, 예, 예. 예.
선생님, 총리님 나오실 겁니다.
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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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튜브를 보시고, 네?
이거, 이거 잠깐 이쪽 다리.
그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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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
네, 잠시 후에 김부겸 국무총리께서 장기표 선생님 단식장에 방문할 예정입니다. 아, 지금 나오시고 있습니다.
네, 잠깐만 좀 더.
네.
조금만 떨어져.
아이고, 우리, 우리 김총리 바쁘신데, 예? 아이고, 또 이거 못난 선배가 이거 이러니까 이게 또,
아유, 아유, 여기 뭐라도 이거 쉬고 하셔야지.
예, 예, 좀 있으면 마실 그늘 좀.
땡볕에 계시면 어떡해. 아니, 뭐, 그, 그늘이라도 좀 치셔야죠.
아, 반가워, 반가워.
예, 오영식입니다.
어이, 아유, 김총리 모시고 계십니까?
장 선배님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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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괜찮아요.
어,
예, 네, 예, 예, 예,
그, 내가 이왕 뵌 김에 내가 딴 거는 뭐 요구가 할 게 없고, 우리 김총리 정말로 내가 말씀드렸는데, 이 지금 그 요식업 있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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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식당자들. 이 오후 여섯 시 이후에는 네 사람 하다 두, 사, 네 사람을 두 사람으로 줄였거든.
예.
이게요, 이게 두 사람으로 줄인 게 이게 하늘과 땅 차이예요.
네, 예.
그러니까 두 사람으로 하면은 식당 문 닫으라는 얘기예요. 실제로 문 닫고 있어.
예, 그래서, 예, 변경해서, 그 정부 그런 견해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.
그래서, 어, 그래.
그래서 오늘 이제 토론을 하다가 그래서 당장 그렇게 풀면 지금 막 이게 이천 명이 넘는데 자칫하면 또 아이고 방역 완화한다 이제 이렇게 오해를 받아야 싶어서 선생님 말씀하신 그런 취지도 살리고 그리고 국민들한테 그래도 계속 경각심 유지해야 된다는 걸 가지고 한번 해보고 그다음 한 이 주 하다가 또 아까 선생님 말씀하신 조금 풀 이렇게 다운이 된다 싶으면 선생님 말한 대로 그렇게 바꿔나가겠습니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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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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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래서 당장은 당장은 사 인에, 이 인에 사 인 줘버리면 그냥 또 난리가 납니다.
예,
그래버리면 이게 또 숫자를 못 잡으면 또 사람들이 또 그걸 하고 해서 하여튼 뜻은 알겠습니다.
예, 어, 어. 뭐 정부의 뜻은 있는데, 근데 이 두 사람하고 네 사람하고는 하늘과 땅 차이라는 걸 알아야 돼.
예. 네, 예, 그, 그건 잘 알고 있고요. 오늘 안 그래도, 오늘 안 그래도 뭐, 통기부 장관도 와가지고, 이게 사람들 다 죽이고 난 뒤에 방역이 무슨 소용이냐.
전혀 달라. 어, 어, 그래.
뭐 오늘 끝까지 들었어요.
예, 어, 그래.
그러면 저희들 잘 알고 있습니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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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예, 그 선생님이 제, 전해
그 의사는 저희가 논의 과정에서 충분히 반영해서 예, 안을 마련하도록
아,
주실 건가요?
하겠습니다.
아, 예.
선생님. 예.
그 뭐, 예, 말하는 것보다 전화할 거야.
네,
선배님 이제 되셨으니까 이제 더 하시지 마세요.
그래. 그래, 그래.
<laughs> 예, 예, 예.
아, 내가 또 하나는 맹세 정치하는 사람으로서 자영업자들이 저렇게는 어려운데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잖아.
네, 예, 예,
그래서 고통에 좀 동참하는 의미에서 내가 딱 이틀만 좀 사업을 합니다.
네,
<laughs> 이거 다,
네,
아, 근데 저 보고 있는 저희들 <laughs> 총리님도 그렇고, 예,
아니야. 이게 오래 하면 그런데 이틀이니까 이거 나도 최소한으로 저 정치인으로서 예의를 내가 국민들한테 자영업자한테 예의를 다하는 거지. 이거 뭐 이틀 굶는다고 해서 뭐 세상이 변하겠어.
예.
그래 아시고 바쁘신데 일어나오세요.
예, 알겠습니다. 예, 선생님. 예, 선생님, 그러면 뭐,
아유,
건강 잘 챙겨.
아유, 저희들,
그 우리 오룡기는 그 지금 국회의원이 아니야.
예. 예, 아닙니다요.
아닌가? 아,
아닙니까, 제하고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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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비서실장.
아, 아주 유명한 친구인데.
알겠습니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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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.
<laughs> 그래, 가보시죠. 응?
저, 그러면, 그러면 저기, 저, 저, 천막 같은 건 하나
그래, 고마워요.
한마디라도 하나 치면,
쓰십시오.
아, 그래, 내가 알았어. 근데 내가 뭐.
총리님, 국민한테 한 말씀 해주십시오. 요즘 코로나, 코로나 시국에 자영업자들 매우 힘들어 하시는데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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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특히 국민들께서 이렇게 잘 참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, 어, 소상공인 자영업 여러분들이 얼마나 힘든 걸 잘 알고 있습니다. 다만 지금 하루 확진자가 이천 명이 에, 넘어서고 있어서 여기서 혹시 자칫 신호를 주었다가 지금까지 일 년 칠 개월 이상 고생하신 게 또 혹시 도로가 될까 싶어서 저희들은 조심조심 상황을 조금씩 관리할 수밖에 없다는 걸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장사님이 어, 그런 그분들의 <coughs> 힘든 사정을 전해주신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. 또 꼭 참조해서 정부 정책을 그렇게 촘촘하게 만들어 나가겠습니다.
됐어요. 뭐, 뭐, 예.
네, 예.
가보시죠.
감사합니다.
고마워요.
예, 나중에 또 인사드릴게요.
네, 이상으로 어, 김부겸 총리 다녀간 어, 현장을 어, 알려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